몇 주 전 하와이 제미니 노스 천문대는 현대 천문학의 근간을 뒤흔드는 무언가를 포착했습니다. 최근 촬영된 사진들은 과학자들의 관심을 몇 달 동안 사로잡았던 성간 천체 쓰리 아이 에이틀라스가 우주를 홀로 여행하고 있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새로운 사진들은 본체를 따라 움직이는 여러 개의 빛점을 보여주는데 각 빛점은 완벽한 동기화를 이루며 마치 보이지 않는 패턴을 따라가는 듯 거의 기하학적인 형태를 유지합니다. 이 현상은 세계 여러 지역의 독립적인 관찰자들에 의해 확인되었습니다. 그 중에는 스테판 버스는 쓰리 아이 아틀라스를 따라가는 작은 별들의 놀라운 정밀성을 보여주는 타임랩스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Night Monkey, Night Monkey라는 별명으로 알려진 또 다른 아마추어 천문학자는 별개의 궤적을 발견했는데 각 궤적은 본체에 대해 동일한 상대 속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에서 촬영된 알렉산더 플럼의 영상에서는 이 천체가 시야를 가로지르는 바로 그 순간에 더욱 흥미로운 현상이 나타납니다. 바로 주핵과 명확하게 분리된 짧고 희미한 녹색 섬광입니다. 이 녹색 빛은 단순한 광학적 효과가 아닙니다. 칠레의 망원경으로 분석한 스펙트럼에 따르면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에는 일반 혜성에서 이 색을 내는 탄소 분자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중탄산염 씨오투는 자외선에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알려진 구성 성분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방식으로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첫 번째 단서일 뿐입니다. 물리학적 논리에 따르면 시속 십만 마일, 십육만 킬로미터 이상으로 이동하는 속이 비어 있고 깨지기 쉬운 물체는 아주 작은 열이나 중력 충격에도 붕괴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는 온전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경로에 있는 얼음 천체라면 무엇이든 분쇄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한 태양 폭풍인 코로나 질량 방출 씨오이에서도 살아남았습니다. 센서는 플라즈마 폭발이 물체에 직접 충돌하는 것을 기록했고 놀랍게도 파편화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종류의 저항은 기존의 열역학적 매개 변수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속이 빈 구조는 쉽게 파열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얼음과 먼지로 구성된 이처럼 혜성은 이처럼 극한의 압력에 의해 파괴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는 알려진 모든 이론적 모델링을 거부합니다. 마치 태양계의 자연 목록에 속하지 않는 물질로 강화된 핵을 가진 것처럼 흡수하고 저항하고 움직입니다. 가장 회의적인 사람들에게는 당장 떠오르는 가설은 자연적 파편화일 것입니다. 이 동반자들이 단순히 본체에서 떨어져 나온 조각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의 답은 이 가설을 뒷받침하지 않습니다. 혜성이 파편화되면 파편들은 혼란스러운 패턴으로 퍼져 여러 방향과 속도로 분산됩니다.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의 경우 우리가 목격하는 것은 정반대입니다. 즉, 일관성 있고 안정적이며 조화로운 움직임입니다.
각 빛의 점은 핵과 궤도 관계를 유지하며 회전하고 움직이는 것처럼 보입니다. 재정렬 마치 성간 진공 속에서 보이지 않는 안무를 따르는 것처럼. 이러한 현상은 천문학자들은 교착 상태에 빠뜨렸습니다. 알려진 시뮬레이션 모델은 여러 조각 사이에서 이러한 종류의 안정성을 재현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쌍성계처럼 복잡한 중력 결합을 가진 천체조차도 편차와 불규칙성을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마치 조직 원리가 작용하는 것처럼 모든 것이 정확하고 동기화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한편 과학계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는 정전 기력이나 비정상적으로 승화하는 얼음 덩어리를 예로 들며 전통적인 설명을 고집합니다. 다른 이들은 이 현상이 알려진 어떤 범주에도 속하지 않는다고 인정합니다. 유럽 우주국 이에스에이는 빛 반사 데이터가 특이한 내부 구조, 즉 속이 비어 있거나 매우 다공성 문제는 이 형태에서는 물체가 구조적으로 불안정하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겉보기에는 아무런 손상 없이 충격과 강한 방사선을 견뎌냅니다. 새롭게 떠오르는 가설은 흥미롭지만 동시에 불안하기도 합니다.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의 속이 비어있는 구조가 우연이 아니라 기능적 설계의 결과라면 어떨까요? 속이 비어있는 본체는 실제로 회전 안정성이 더 높고 이동 시 무게가 가벼우며 충격에 더 강합니다. 이는 항공우주공학에서 잘 알려진 개념입니다. 속이 비어있는 구조는 무게를 줄이고 내부를 방사선과 극심한 열 변화로부터 보호합니다. 이러한 구성은 회전 제어와 궤적 안정성을 가능하게 하는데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는 이를 놀라운 정밀도로 입증합니다. 차체의 가벼움은 그 강인함과 주변 물체들의 조화로운 움직임과 어우러져 구조적 지능, 즉 형태 자체에 내재된 목적을 시사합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전통적인 물리학은 직관과 충돌하기 시작합니다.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가 단순한 얼음과 먼지 덩어리가 아니라면 그 움직임을 설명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만약 그 물질이 예상 구성과 다르다면 무엇이 태양의 힘에 맞서 온전하게 유지할까요? 만약 그 형성 과정이 안정적이고 조화롭고 조용하다면 진공 속에서 이 움직임을 지속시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지금으로선 우리가 아는 건 눈에 보이는 것뿐입니다. 태양계 바깥에서 온 성간 천체와 그 뒤를 따르는 빛나는 동반 천체들이 무작위로 움직일 수 없을 만큼 정밀하게 움직이는 모습 말입니다. 태양의 불꽃을 견뎌내고 존재하지 않아야 할 색깔을 반사하는 속이 빈 천체, 자연과 불가해한 것 사이를 맴도는 수수께끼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새로운 미스터리가 드러납니다. 관찰된 내용이 우주에 떠도는 조각의 움직임처럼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마치 무언가가 만들어낸 흔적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는 물리 법칙에 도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우리 눈앞에서 물리 법칙을 다시 써서 과학계가 불편한 가능성에 직면하도록 강요합니다. 그리고 관측소들이 계속해서 이 천체에 초점을 맞추면서 연구자들 사이에서는 조용한 의문이 제기됩니다. 이 천체 주위에서 무엇이 더 움직이고 있을까요? 그리고 왜 이렇게 조직적으로 보이는 걸까요? 앞으로 발표될 분석 결과에 따르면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는 훨씬 더 불가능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깊은 우주의 차가운 곳으로 수증기를 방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우리가 그 기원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을 완전히 뒤엎습니다. 천문학적 호기심으로 시작된 것이 십 년 만에 가장 큰 과학적 수수께끼 중 하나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대륙 스무 개 이상의 천문대에서 관측되고 있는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는 알려진 물리 법칙을 거스르는 움직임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데이터는 반전을 가져왔습니다. 이 천체는 혜성이 활동할 수 없는 거리에서 수증기를 방출하고 있습니다. 나사 닐 게렐스 스위프트 천문대의 측정에 따르면 쓰리 아이 에이틀레이스는 초당 약 사십 킬로그램의 물을 분출하고 있으며 이는 태양으로부터 삼 에이유 천문단위 이상, 즉 지구와 태양 사이 거리의 세 배에 달하는 거리입니다. 간단히 말해 이는 일반적인 얼음 덩어리가 완전히 얼어붙을 정도로 추운 지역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는 마치 내부 열원을 가진 것처럼 작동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활동은 이천십구 년에 성간 천체 투 아이 보리소프가 조기 승화를 보였을 때 훨씬 더 미묘한 형태로 이미 관찰되었습니다. 그러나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의 경우 그 강도가 비정상적입니다. 스위프트 탐사선은 마치 에너지 방출을 조절하는 시스템이 있는 것처럼 변동 없이 일정한 방출을 감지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당혹스럽게 생각합니다. 이 수수께끼를 조사한 것으로 알려진 하버드 천체물리학자 에이비 로에 보무아무아 최근 Scientific American과의 인터뷰에서 비정상적인 것과 불가능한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으며 쓰리 아이 에이틀레이스는 그 선을 넘을 위험할 정도로 가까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증기 흐름의 불변성과 궤적의 안정성은 열적 또는 구조적 제어를 나타내는데 이는 자연계에서는 결코 관찰되지 않는 현상입니다. 데이터가 축적됨에 따라 아마추어 관측자들은 더욱 흥미로운 현상을 계속해서 보고하고 있습니다. 바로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스의 빛나는 동반성들이 동기화된 움직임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관측 결과 이들은 본체를 따라갈 뿐만 아니라 고정된 거리를 유지하며 회전 운동을 상쇄하는 듯한 미세한 속도 변화까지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시 말해 이들은 마치 조화로운 개체처럼 행동합니다. 자연적 파편화 가설은 점점 더 설득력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알려진 혜성의 파편 중 이처럼 오랫동안 안정성을 유지한 것은 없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목성과 충돌한 슈메이커 레비 구 혜성의 가장 큰 파편조차도 예측 불가능한 궤적을 따라 빠르게 흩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는 정반대입니다. 쓰리 아이 에이틀레이스의 동반자들은 공동의 중력 중심을 공전하며 본체의 이동에 따라 위치를 조정하는 등 협력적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와이 대학교의 천문학자 로버트 제디키는 이 무리의 움직임 패턴이 인공위성에서 관측된 비행 편대와 유사하다는 예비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그의 분석에 따르면 이 작은 천체들은 미묘한 자기장이나 제어된 중력에 의해 서로 연결되어 있을 수 있는데, 이를 위해서는 매우 정교한 내부 구조가 필요합니다. 가장 보수적인 이론들조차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에스가 일반적인 혜성처럼 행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칠레의 브이엘티 망원경은 이 천체가 비등방성, 즉 관측 각도에 따라 다르게 빛을 반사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광학적 특성은 금속 물질이나 매끄러운 표면에서 흔히 나타나는 현상이며 우주 먼지로 덮인 천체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러한 이상 현상들은 과학자들이 성간 공간에서 자연적이라는 개념을 재평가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인공 구조물, 심지어 무인 구조물조차도 때때로 태양계를 가로지를 가능성을 더 이상 배제할 수 없습니다. 나사의 이천이십삼 년 성간 천체 보고서는 통계적으로 감지된 천체 수가 단순히 무작위 암석일 경우 예상되는 수치를 초과한다고 인정합니다. 무언가가 점점 더 빈번하게 우리 쪽으로 천체를 보내거나 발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의 심리적 철학적 영향은 엄청납니다. 만약 천문학적 규모의 구조물을 조작할 수 있는 무언가 또는 누군가가 있다면 인류를 고립된 문명으로 보는 관념 자체가 사라집니다. 그러나 우리를 진정으로 두렵게 하는 것은 저 바깥에 생명체가 존재할 가능성이 아니라 우리의 통제력에 대한 위협입니다. 쓰리 아이 에이틀레이스의 행동은 또한 우리가 미지의 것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한 논의를 다시 불러일으킵니다. 이천십칠 년 어우무아무아이곳을 통과한 우주기관들은 분광 데이터를 공개하는 데 몇 달이 걸렸습니다. 이제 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관측 결과는 확인되었지만 정보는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스에이와 나사는 데이터에 대한 기술적 검토가 필요하다고 주장하지만 많은 연구자들은 이를 전략적 침묵, 즉 더 과감한 해석을 억제하려는 시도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점점 더 많은 독립과학자들이 측정의 완전한 투명성을 옹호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공항이나 잘못된 정보를 막는다는 명분으로 정보를 숨기는 것은 과학의 원칙 자체에 위배된다고 주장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논의는 더 이상 천문학적인 논의에서 벗어나 인간적인 논의로 이어집니다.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인정하는 것에 대한 제도적 두려움은 우주보다 우리 자신에 대해 더 많은 것을 드러냅니다.
여기까지 읽으셨다면 이미 기성 설명에 만족하지 못하는 소수에 속해 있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러한 호기심이 과학을 살아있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하세요. 앞으로 몇 시간 며칠 안에 새로운 관찰 결과가 생명, 기술, 그리고 우주의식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쓰리아이 애틀라스는 그 조용한 동료들과 변칙적인 구조를 지닌 단순히 허공을 여행하는 천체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과학적 오만함을 반사하는 거울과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저 바깥 세상에 실제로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 얼마나 아는 것이 없는지, 그리고 어쩌면 얼마나 알고 싶지 않은지를 보여줍니다. 주요 천문대에서 새로운 측정 자료를 준비하는 가운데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훨씬 더 불안한 것을 포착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즉, 일정한 간격으로 기록된 주기적 빛 방출 패턴입니다. 어떤 기관도 이를 확인하지 않았고 어떤 데이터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녹음 내용이 사실이라면 쓰리아이 에이틀라스가 무작위적인 잡음이 아닌 구조화된 신호를 방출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배출이 실제라면 쓰리아이 에이티엘에이스는 무엇을 전달하고자 하는 것인가? 그리고 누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것인가? 쓰리아이 에이티엘에이스 사건을 그토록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단지 변칙적인 구조나 빛나는 동반 천체의 존재 때문만은 아닙니다. 진정한 불안감은 이 발견이 우리 자신에 대해 암시하는 바에서 비롯됩니다. 지적 행동을 하며 태양계를 가로지르는 이 천체를 관찰함으로써 우리는 과학이 수세기 동안 회피해온 질문, 즉 우주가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의식의 영역이라면 어떨까 하는 의문에 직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증거는 점점 더 쌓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태양 폭풍을 견뎌내고 극한의 추위 속에서도 수증기를 방출하며 다른 작은 천체들과 질서 있는 형태를 유지하는 속이 빈 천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물리적 모형도 이를 완벽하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어떤 궤도 계산으로도 그 안정성을 재현할 수 없습니다. 어떤 지상 실험실도 그 저항성을 시뮬레이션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그것이 바로 존재합니다. 모든 인간의 논리를 거스르는 고요함을 우주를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칙성의 가장 심오한 결과는 기술적인 것이 아니라 철학적인 것입니다. 만약 쓰리아이 에이틀라스가 실제로 인공물 혹은 의식에서 비롯된 자연현상이라면 우리의 세계관은 붕괴되기 때문입니다. 우주가 맹목적인 법칙에 따라 작동하는 무심한 기계라는 생각은 무너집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 우리는 이 구조의 첫 번째 파편들이 우리 눈앞에서 무너지는 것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현대 물리학은 이미 이러한 단절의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양자역학은 관찰했을 때 다르게 행동하는 입자들을 밝혀냅니다. 우주론은 우주의 구십오 퍼센트가 우리가 감지조차 할 수 없는 물질과 에너지로 구성되어 있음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응집력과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는 것처럼 보이는 천체 앞에서 우리는 시공간 자체가 그것을 관찰하는 의식에 반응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의문을 제기해야 합니다. 문제는 두려움이 여전히 과학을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신뢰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우연을 초월하는 무언가가 작용할지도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바로 이것이 우주기관들이 침묵하는 이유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몰라서가 아니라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쓰리 아이 에이틀라스는 인간 사고의 한계를 보여주는 불편한 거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현상을 무시하는 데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갈릴레오를 침묵하게 했던 바로 그 부정의 패턴이 이제 우주 전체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미지의 것을 부정한다면 우주의 생명 구조를 이해할 기회를 잃게 될 것입니다. 데이터 공개를 지연시키거나 보고서를 누락하는 모든 행위는 인간이 지식을 지배한다는 시대에 뒤떨어진 이야기를 고수하려는 시도입니다. 하지만 우주는 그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우주는 지배당하지 않고 소통합니다. 그리고 때때로 이러한 소통은 삼 아이 에이티엘에이스와 같은 물체를 통해 이루어지는데, 이는 우리가 잊고 있던 것, 즉 의식의 기원을 상기시켜주는 듯합니다. 이것이 과학과 영성이 다시 만나는 경계입니다. 만약 물질이 지적인 행동을 보일 수 있고 무생물이 일관성 있게 행동할 수 있다면 어쩌면 온 우주는 확장하는 정신이고 우리는 그 순간적인 생각 중 하나일 뿐일지도 모릅니다. 여기까지 읽어오셨다면 모든 진정한 발견을 이끄는 것과 같은 충동, 즉 설명할 수 없는 것에 직면했을 때 느끼는 불편함을 느끼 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바로 이 불편함이 호기심을 계속 살아있게 합니다. 그러니 이 조사가 당신의 깊은 내면을 꿰뚫어 보았다면 구독하세요. 계속 팔로우하세요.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세요. 자동적인 행동이 아니라 지속되어야 할 대화의 일부로서 말입니다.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인식의 새로운 시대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우주에서 오는 모든 신호가 단순히 먼 메아리가 아니라 인간 의식을 확장하라는 조용한 초대가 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쓰리 아이 에이티엘에이스가 태양 뒤에서 돌아올 때, 모든 망원경이 그것을 향해 있을 때 피할 수 없는 질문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만약 우주가 우리를 밖에서가 아니라 안에서 지켜보고 있다면, 때로 우리가 미스터리라고 부르는 것은 알려지지 않은 것이 숨기려는 것이 아니라 우주 자체가 기억되려고 하는 것입니다.